안녕하세요. 장현정입니다. 유리그의 첫 시작을 알린 선수죠. 동국대학교와 케이씨대학교에서 데뷔전에서 데뷔골을 넣은 장재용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유리그 데뷔전이셨는데 새내기로 또 데뷔골까지 넣으셨습니다. 소감이 남다르실 것 같은데요.
그 뭐 더 많은 골 넣을 수 있었는데 한 골밖에 못 넣어가지고 아쉽습니다.
원래 목표는 몇 골이었나요?
세 골이요.
아, <laughs> 해트트릭이 목표였는데 한 골은 오늘 보여주셨고 나머지 골은 이제 다음 경기에서 보여주시겠다는 포부겠죠?
네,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하지만 오늘 경기가 또 열 시 경기였잖아요. 가장 먼저 스타트를 했지만 사실 아침 경기다 보니까 전반전에는 몸이 좀 덜 풀렸던 모습이 보였습니다. 어, 경기 준비하시면서 좀 어려움이 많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
네, 그 다들 몸 안 풀려가지고 전반전에 되게 좀 어려운 경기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이겨가지고 좋습니다.
네, 이렇게 이긴 경기에 또 골까지 넣어서 이제 고-, 결승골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경기 내용적인 측면에서 골대를 두 번 맞히는 좀 아쉬움이 남았었어요. 경기 내용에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한번 말씀 나눠볼게요.
일단 제일 득점 면에서 가장 아쉬웠고요. 저도 뭐 골대 한 번 더 맞추고 형들도 한 번씩 맞췄기 때문에 더 큰 점수 차로 쉽게 갈 수 있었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좀 어렵게 가서 아쉽습니다.
네, 덧붙여 질문을 드리자면 춘계 이후에 좀 반전을 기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셨을 텐데 어떤 준비 과정이 있었는지 좀 들어보고 싶어요.
다 같이 그냥 성적 내려고 계속 매일 꾸준히 운동하고 네, 한마음 한뜻해서 잘하려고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장재용 선수는 이제 갓 입학한 새내기입니다. 네, 새내기 선수로서 앞으로 시작되는 유리그에서 어떤 선수로 좀 각인이 되고 싶은지 본인의 포부를 카메라를 보고 밝혀주시죠.
네, 동국대학교에서 제일 잘하는 선수가 되고 싶고요. 빨리 잘해서 프로팀 가고 싶습니다.
해트트릭도 보여주실 거죠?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효창운동장에서 장재용 선수 만나봤습니다. 너와 나의 유리그캠.